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당진시 고철 야적장에 있는 라돈 매트리스가 예정대로라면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대진침대 본사로 반출됐어야 하는데요. 어제 대진침대 관계자가 당진 내 매트리스가 천안으로 반입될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혀 매트리스 처리 사태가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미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곳은 당진시 송악읍에 위치한 동부항만 고철야적장. 예정대로라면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이곳의 매트리스가 대진침대 본사로 반출됐어야 하지만 천안 지역 주민들의 반발로 반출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구 일 천안시의회가 대진침대 본사를 방문해 원자력안전위원회와 판정리 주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서 대진침대 관계자는 당진 고철야적장에 보관 중인 매트리스가 천안 본사로 반입될 일은 없을 것이라며 본사에 있는 만 팔천여 장 매트리스만 해체하는 방안으로 주민들의 이해를 구했습니다. 이에 당초 대진침대 본사로 반출 예정이었던 당진시에 있는 매트리스의 처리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협의 중이라는 것이 이제 그거이고 원자력 안전위원회나 어, 대진침대 측에서는 천안도 사정이 이러, 이러하니 당진에서 좀 처리할 수 있도록 주민들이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의견을 피력한 정도고 먼저 지난주에 그 문제를 했는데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말이 안 된다.
네네. 네. 네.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협약대로 이행을 해줘라 하고서 강력하게 요청한 상태고.
라돈 매트리스 사태가 발생한 지 두 달이 지났지만 아무것도 확정되지 않은 채 협의에 협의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갈 곳 잃은 만 육천구백여 개의 라돈 매트리스 처리 사태는 장기화될 조짐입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당진시 석문 방조제에서 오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유서 등이 발견된 점을 미뤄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입니다. 김미래 기자입니다.
구일 오전 열 시 반쯤 충남 당진시 석문방조제에서 승용차가 추락해 물에 빠졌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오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으며 차는 두 시간여 만에 인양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유서 등이 발견된 점 등을 미뤄 운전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어제 충청을 포함한 전국에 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비는 오늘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제팔 호 태풍 마리아의 이동 경로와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 여부에 따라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예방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작물과 농업시설물에 관한 점검법을 공개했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장마철이 시작되면 집중호우 피해가 우려된다며 농작물과 농업시설물에 대한 물관리 점검을 철저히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우량이 많을 때를 대비해 배수로의 잡초를 제거하고 배수시설을 사전에 정비해 물이 원활히 빠지도록 해야 합니다. 과수원에서는 강풍으로 부러지거나 찢어질 우려가 있는 가지를 묶어주고 부러질 경우엔 깨끗하게 잘라낸 후 전용 약제를 발라 병해 발생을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등 농업시설물은 수방자재 장비를 미리 확보해놓고 강풍이 불 땐 비닐하우스를 밀폐하고 끈으로 단단히 고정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축사에서는 축사 주변 배수로와 시설을 철저히 정비한 다음 환기를 해야 하고 수시로 분뇨를 제거해줘 유해가스 발생을 막고 적정 습도 유지와 차단 방역을 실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교황청 외무장관 폴 갤러거 대주교와 알프레드 수에레브 주한대사가 솔매성지를 찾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 이후 사 년 만에 교황청의 외무수장이 방문한 것인데요. 앞으로 솔매성지가 천주교 신자들이 찾는 세계적인 성지로 명성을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방한 중인 교황청 외무장관 폴 갤러거 대주교가 팔 일 오전 당진 솔매성지를 방문했습니다. 솔매성지는 한국인 최초 사제 김대건 신부의 탄생지로 지난 이천십사 년 천주교 아시아 청년대회 당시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폴 갤러거 대주교는 알프레드 수에레브 교황청 주한대사, 유흥식 천주교 대전교구장, 양승조 충남지사, 김홍장 당진시장과 함께 솔매성지를 둘러본 후 미사에 참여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 후 사 년 만에 교황청의 폴 갤러거 대주교도 솔매성지를 방문하며 이천이십일 년 예정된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당진시는 이번 방문을 기념해 남북 정상회담 당시 만찬주로 쓰인 면천두견주와 당진 대표 농산물인 해나루쌀을 선물했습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십여 년 전부터 철거가 진행돼 사람이 다니지 않는 서문리 폐가촌. 가출 청소년의 아지트, 그리고 쓰레기 불법 투기 현장이 되기도 했던 곳입니다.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요? 제보를 받고 김미래 기자가 이곳에 나가봤습니다.
이곳은 당진시 읍내동에 위치한 서문일길 철거촌입니다.
서문리 폐가촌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진 이곳은 십여 년 전부터 재개발이 수차례 번복되었습니다. 골목 담벼락에는 붉은 스프레이로 철거라고 표시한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심야 시간 인적이 드물고 밝지 않아 우범지대라는 오명을 입었음에도 가로등도 적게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마저도 오래전부터 방치되다가 최근에서야 조치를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쓰레기가 가득한 이곳은 십여 년 전 철거가 시작되어 지금까지 방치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곳에 거주하는 시민들이 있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상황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전혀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민선 칠 기가 시작된 지 열흘, 살맛 나는 당진에는 살 수 없는 당진도 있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해돋이 명소로 유명한 당진의 대표 관광지 왜목마을 해수욕장이 지난 주말 개장했습니다. 본격적인 피서객 맞이에 나선 왜목마을 해수욕장을 정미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서해안에서 유일하게 일출일몰을 함께 볼 수 있는 명소 중의 명소로 이름난 왜목마을 해수욕장. 때만 맞으면 바다에서 달이 뜨고 지는 월출과 월몰도 볼 수 있어 낭만을 꿈꾸는 연인들이 휴가를 즐기기에 그만입니다. 서해안의 대표 해수욕장인 왜목마을 해수욕장은 팔월 십구일까지 사십오 일간 피서객을 맞이합니다. 개장 첫날 이른 시각부터 많은 피서객들이 해수욕장을 찾았습니다. 물에는 파도에 몸을 맡긴 아이들이, 백사장 곳곳에는 텐트에 누워 뜨거운 햇빛을 피하는 피서객이 눈에 띕니다.
또 오고 싶은 곳으로 이렇게 계속 떠오르네요. 그래서 저는 동해하고 남해만 찾았었는데 거기보다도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더 가까우, 가깝기도 하고 지금 여기 주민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그리고 바가지 요금도 없고 그리고 이 해수욕이 저기 모래 놀이하기 아이들이 너무 좋아서 어? 여기 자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날 개장을 맞아 왜목마을 해수욕장에서는 신병섭 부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개장식은 위촉장 및 감사패 전달과 개장 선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왜목마을 안전관리자로는 당진항만관광공사 전원철 팀장이 위촉됐습니다. 피서객들에게 당부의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같이 의회생활하고 있는 임정호 시의원님, 최경호 우리 회원님입니다.
예, 저희들이 홍보 현수막도 많이 붙여놓고요. 그랬는데 그런 그 안전 수칙을 관광객들이 질서를 유지시키고 또 우리 안전요원들의 통제를 따라주시면 안전하고 건전한 그 해수욕장이 될 것으로 저희들이 생각되고 있습니다.
임나완 자부회장님, 김일규 회장님, 전경환 또 선원회장님, 아, 우리 또 치안을 담당하고 계신 박정.
한편 팔월에는 피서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바다축제도 예정돼 있어 올해는 더욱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최근 여성가족부의 성별 영향분석평가 추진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당진시에서 평등문화 공감축제가 열렸습니다. 당진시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 축제에서 여성 친화도시 선포식도 가졌습니다. 김미래 기자입니다.
칠 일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당진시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제이십삼 회 평등문화 공감축제가 열렸습니다. 열 시부터 시작된 행사는 기념식을 시작으로 양성평등 공감 토크와 오페라 리골레토의 공연까지 펼쳐졌습니다. 기념식에선 여성 친화도시 선포식을 함께 갖고 여성평등도시 실현을 위한 행보를 본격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당진시 여성단체 협의회 안임숙 회장, 당진시 어기구 국회의원과 김홍장 시장 등 많은 인사가 참여했습니다.
우리 평등문화축제는 우리 여성 친화도시와 맞물려서 여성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하고 또 살기 좋은 당진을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하고자 이렇게 시작된 거고요. 해마다 우리가 이제 양성평등 기념 주간에 우리가 여성들이 모여서 어, 평등문화 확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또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당진시가 제이의 여성 친화도시를 선포했는데 여성계와 또 당진시 또 의회가 한 마음이 돼서 여성 친화도시가 잘 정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력하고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진시는 지난해 제이 단계 여성 친화도시로 재지정된 이후 올해 일월 여가부와 협약을 체결하고 여성 친화도시 추진을 위한 기반 마련에 주력해왔습니다. 세상에 희망을 더하다라는 슬로건과 함께한 이번 행사는 당진 시민들의 많은 참여 속에 여성 친화도시의 시작을 선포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당진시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저를 다시 한번 성원해 주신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민선 칠 기에는 지난 사 년간의 경험이 당진시의 대도약이 밀알이 되어 시민의 염원인 지속가능한 성장과 활력 넘치는 당진 경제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시장으로서 다음 세대에 부끄럽지 않은 희망찬 미래를 물려주기 위해 당진시가 지향해야 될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민이 주인이라는 시정 철학과 대원칙을 가지고 주권행정을 펼쳐서 시민의 뜻을 받들고 섬기는 믿음직하고 든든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아이씨티 첨단 농법을 도입하고 송산 부두 개발과 신평 내안간 진입도로 건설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개발 이익이 지역에 환원되는 선순환 경제구조를 이뤄냄으로써 활력이 넘치고 지속가능한 경제도시 당진을 만드는 데 역점을 두겠습니다. 아울러 친환경 에너지 전환 정책으로 미세먼지 걱정 없는 청정도시 당진을 구현하는 한편 노인 친화도시 조성과 장애인 복지 증진에도 힘쓸 것이며 엄마와 아이 그리고 어르신과 장애인 모두가 행복한 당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또한 당진의 역사와 문화는 십칠만 당진 시민의 자부심입니다. 우리 역사와 문화를 재조명하여 찾고 싶은 역사문화 도시를 만들고 여성 친화도시, 아동 친화도시, 평생학습도시로서의 위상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우리는 더 큰 도약, 살맛나는 당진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행복한 동행에 십칠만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이 행동하는 주인정신과 적극적인 참여가 우리 당진시를 더욱 새롭게 그리고 희망차게 바꿀 것입니다. 저와 일천여 공직자와 함께 당진시의 대도약을 이뤄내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더 큰 도약, 살맛나는 당진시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전엔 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지금은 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네.
Don't worry about me. Don't worry about me. I'll feel the fear for you. I'll cry your tears for you. I'll do anything I can to make you comfortable.
엄마니까. 당진시청 한라 비발디 캠퍼스.
Even if I fall down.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